삼월 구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삼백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삼백십이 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은 사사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사사기 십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되겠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 구약성경 삼백팔십 주변에 있는 사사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유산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여 잡류가 불량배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우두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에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열두 명의 사사 중에 오늘은 그 입다에 관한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입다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 출신 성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기생이라고, 말이 기생이지 몸을 파는 여인에게서 낳은 아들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생의 아들로 태어난 이 입다는 자라면서 자신이 누군가라는 것에 대한 정체성을 갖고 살 수밖에 없죠. 근본적인 아픔이 태어날 때부터 있게 됩니다. 제가 살았던 제 고향 동네에서도 어떤 어르신이 바람을 피워서 아이를 낳아왔는데 그 아이가 참으로 큰 아들로 행세를 하면서 둘째, 셋째를 낳아서 집안이 참으로 어려운 일을 겪는 모습을 어려서부터 봐왔습니다. 그 마음고생이 얼마나 심했을까 하는 것은 우리가 가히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다 볼 수 있겠죠. 아버지 길르앗의 무절제함, 그것이 출생부터 입다에게 있어서는 고통이었고, 우리가 확인한 대로 일 절부터 그 형제들은 그를 미워하기 시작했고 한 푼의 유산도 물려줄 수 없다고 하는 그런 냉혹한 현실을 참다 못해 일정 기간 성장한 이 입다는 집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집에서 위협을 받고 미움의 대상이 되어서 쫓겨났던 이 입다의 삶은 역시 행복한 삶이 될 수가 없겠죠. 오늘도 말씀을 보면 그런 상황 속에서 쫓겨난 입다는 불량배들과 함께 동거하면서 요즘으로 말하면 조직폭력배처럼 힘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게 됐습니다. 힘이 좋으니까 성장할수록 주변의 사람들이 모이고, 그리고 그것이 이 길르앗 집안의 아들들에게 위협이 될 수밖에 없었겠죠. 무시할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또 육체적으로나 조직적으로 힘이 성장을 해서 전혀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계속해서 전개되는 상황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입다에게 기회가 찾아오죠. 오늘도 보시면 이 암몬 족속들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왔다고 얘기합니다. 길르앗 그 지파에 난리가 난 것이죠. 여러 궁리 끝에 할 수 없이 내쫓았던, 자기들 스스로 내쫓았던 이 입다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들도 참 하기 힘든 일이었을 것이고, 그 얼굴을 들고 입다를 찾아가서 도움을 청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참 기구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겠죠. 하나님은 참 한 사람을 들어 쓰시는데 이렇게 참으로 드라마 같이 쓰시고, 비록 그 출신 성분이 어떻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한 사람을 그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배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를 주목하시고 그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입다를 통해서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참 어렸을 때 나는 제대로 된 사람이 될 수 없다, 성공할 수 없다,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나는 이미 장래가 결정이 돼서 노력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어떻게 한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지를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 앞에 자기 인생을 해석하고 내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주목하심과 그 인생을 계획하시고 추진해 나가시는 하나님께 자기를 맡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니는 것이 중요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을 받는 것이 어느 때 보면 가정교육보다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입다는 삼손처럼 힘이 셌습니다. 그래서 큰 용사로 불릴 만큼 타고난 힘을 갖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암몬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상황 앞에서 길르앗 장로들은 입다를 찾아오게 되고 암몬 자손과 싸워주기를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거래를 하죠. 육 절에 보시면 이 싸움에서 응해서 나가서 싸워주면 내가 너를 군대 장관으로 세워주겠다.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십 장 십팔 절 바로 앞장에 보시면 입다 얘기가 먼저 시작이 됐는데 이 십 장 십팔 절에서는 불량배 우두머리였던 입다의 손이 필요하다고 판단을 하게 되고, 그리고 누구든지 암몬 자손과 싸우게 되면은 그 사람을 군대 장관이 아닌 길르앗의 우두머리가 되게 하겠다고 십 장 십팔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야기하기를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할까? 아무도 싸울 사람이 없는 거죠. 만약에 길르앗 모든 사람을 위해서 싸우러 나간다면 그 사람이 우리 집안에, 우리 지파의 우두머리가 될 것이다. 그렇게 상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십일 장 육 절에 와서는 정작 입다에게 손을 내밀면서 결코 그가 우두머리가 될 수 없다고 하는 장관 정도는 시켜줄 테니 이 일을 해보겠냐고 제안을 하는 것이죠. 사람의 고정관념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풍전등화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입다가 서자 출신이라고 하는, 정, 적자가 아니라고 하는 이를 무시하는 행위가 도움을 청하면서까지 육 절에 그렇게 지속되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참 딱하다 하는 생각을 아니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이 사실을 입다가 알았는지 다시 수정을 하죠. 그가 이야기를 합니다. 아, 뭐라고 말씀하냐면 칠 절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자 팔 절에 궁색한 답변을 내놓죠. 난처해진 장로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게 함이니 그러면 우리 길르앗의 머리가 되게 하겠다. 육 절 말씀과 다르죠. 상황이 급변하고 입다가 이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는 이제는 다른 변명의 여지가 없이 머리가 되겠다고 하는 그런 제안을 수정해서 내놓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물론 십이 절, 우리가 읽지 않은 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입다가 굉장히 정세적으로 불량배들과 놀아나는 그런 철없는 청년이 아니라 굉장히 국제정세에도 능한 그런 식견이 있는 사람임을 알 수 있고요. 이십팔 절 이후에 이십구 절부터는 전쟁에서 승리해서 자기의 딸을 참으로 바칠 수밖에 없는 맹세를, 어리석은 맹세를 해서 그 속에 뼛속 깊숙이 참으로 인신제사를 드렸던 가나안 족속들의 물이 든 그런 입다의 모습을 볼 수 있지만, 저가 오늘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던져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찮은 인생은 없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할 인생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고 자격지심에 생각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어느 누구도 하나님은 그렇게 하찮은 존재로 생각지 않으셨다는 거죠. 그것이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잖아요. 아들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존재를 길르앗 장로들처럼 이렇게 무시하고 이런 대우를 하나님이 똑같이 하실까? 사람의 생각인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은 그 마음속에 역사를 움직이셔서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는 출신 성분을 따지지 않으신다는 것. 하나님 마음에는 그가 어떤 출신인가 하는 것에 대한 기준을, 원칙을 갖고 계시지 않다는 거죠. 그는 모두가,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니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어떠한 사람이든 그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은 나에 대한 분명한 섭리와 계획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사용하셨습니다.
사무엘이 그랬고 다윗이 그랬고 모세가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비록 불량자들과 어울렸지만 입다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특별히 십일 절 마지막 절에도 보시면 그런 이 모든 사실을 하나님 앞에 아뢰었다. 하나님께 소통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관계를 유지하는 삶을 그는 계속 그런 불행한 상황 속에서도, 집에서 쫓겨난 상황 속에서도 그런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입다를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가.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해서 선을 이루시는데 그 선을 이루시는 과정에 사람을 쓰시지만 하나님은 그가 어떤 출신 성분이든 하나님은 쓰시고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이 예수님의 족보도 내놓을 수 없는 족보였지만 그분은 세상의 구주가 되셔서 비천하고 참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구세주로 세움을 받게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로 만들어주신 그분 앞에 우리가 믿음과 신뢰를 갖고 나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결코 비관적일 수 없고 부정적일 수 없고 우리의 미래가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역사를 바꿔서라도 하나님은 불행한 한 사람을 존귀한 존재로 사용해 가시는 입다의 경우를 보시면서 은혜 가운데 주님과 함께 아뢰시면서 우리 모두의 삶에 그리고 우리 자자손손의 삶의 계획과 섭리를 주께 맡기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입다를 생각해 봤습니다. 서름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그가 믿음을 지켜가며 하나님은 그를 놓지 않으시고 주목하시고 필요할 때 존귀한 자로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무런 흠이 없다고 자부했던 길르앗 장로보다 훨씬 더 믿음이 좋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가 됨을, 존재가 됨을 입다를 통해서 배우면서 우리 앞에 놓여진 모든 삶이 존귀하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특별한 계획이 있음을, 우리 자손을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갖고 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께 의지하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배경과 출신 성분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과 의지를 갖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어느 순간, 역사적인 한순간에 주님께 쓰임받는 존귀한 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편찮으신 환우들을 위해서, 또 나라 민족을 위해서 대선의 날인데요, 함께 중보하시며 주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 눈과 입술과 귀에 말씀을 접해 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입다의 경우를 살펴봤습니다. 세상은 미워하고 무시하고 쫓아내는 존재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존귀한 자로 쓰임받는 인물로, 용사로 주님 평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절대적인 의지와 내 자신을 부정하고 하나님 한탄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맡기며 주님께 아뢰며 살아가는 삶이 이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어느 역사적인 한순간에 하나님의 손을 통해 주여 쓰임받는 우리와 우리 자자손손들이 될 수 있도록 존귀한 자로 세워주신 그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가지고 주님 자신을 바라보는 자신의 삶의 인생관을 주님 갖게 하여 주옵소서.